저도 막 이렇게 질투가 날 때 있어요. 뭐 저도 이제 구독자 막 나보다 막 갑자기 잘 나가는 사람이 있다거나, 아니면 내가 이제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중간에 갑자기 껴드는 사람이 있다거나. 그 진- 두 번째로는 어 아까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다른 친구를 만나고 친하게 지내면 밉고 질투난다. 질투 당연히 날 수 있지만 이 그 질투심이 분노나 집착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좋겠다. 이 두 번째 말씀드린 거예요. 두 번째로, 사람이 이게 질투심이 물론 다 갖고 있어요. 질투심도. 예, 저도 막 이렇게 질투가 날 때 있어요. 뭐 저도 이제 구독자 막 나보다 막 갑자기 잘 나가는 사람이 있다거나, 아니면 내가 이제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중간에 갑자기 껴드는 사람이 있다거나, 그 진짜 때리고 싶을 정도로 막 질투 막 아, 올라올 때가 있어요. 근데 어, 그 질투심이 분노나 어, 집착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좋겠다라는 거죠. 가령 이제 이게 드라마에 있을 법한 이야기인데 이게 꼭 이게 뉴스나 이게 우리 주변에도 그런 얘기들이 이래 있어요. 막 이제 이제 제 주변에 이제 저도 막 함께 그랬긴 했는데, 막 저도 이렇게 친해지고 싶은 친구가 있는데 중간에 얘가 막 딴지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얘랑 이렇게 밀접하게 친하게 지내요. 그러면은 아, 제가, 제가 막 얘를 막 때리고 싶더라고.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했는데 그 이제 저, 저 말고 또 다른 애가 이제 이 친해지고 싶은 친구랑 친해졌나 봐요. 근데 얘도 얘가 좀 거슬렸나 봐요. 그 중간에 낀 애가. 그래가지고 걔한테다가 막 집착을 하고 막 선물 공세하고 뭐 그러고 있는데, 또 나도 약간 얘가 저도 거슬렸는지 뭐 저한테 막 엄청난 욕을 막 써가지고 또 괜한 오해받고 뭐 이런 게 있었어요. 그 이게 그러더니 또 이게 집, 얘가 얘를 집착하는 것도 모자라서 또 나한테 와가지고 괜히 분노 터뜨리면서 네가 뭔데 걔랑 친해지려고 하냐는 둥, 네 주제가 어땠냐는 둥, 니까짓 게 뭔데 이러면서 막 소리를 막 지르는 거야. 굉장히 당황했던 적이 있었어요. 이게 굉장히 위험한 수준이거든요. 이게 집착이란, 이게 질투가 집착으로 변질되면요, 이게 서로가 굉장히 좀 불편해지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. 너 쟤 누구야? 쟤 너 어떻게 만나는데? 쟤가 뭔데 너한테 말 걸어? 이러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막 다 이게 걸리는 거예요. 이 사람은 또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왜 너랑 상관없는 인데 왜 껴대냐는 너, 너랑 친해지기 글렀어. 아, 이러면서 얘는 또 새 친구 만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
이 집착이 되지 않도록 정말 주의를 해야 되는 거죠. 그 사람은요, 친해지고 싶은 친구는 내 거가 아니거든요. 걔는 걔예요. 그 친구는 그 친구인데 내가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이게 크다 보니까 얘를 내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라는 그러한 욕구까지 같이 생겨버립니다. 근데 내가 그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다가가려고 하면은 일단 나부터도 제동이 걸리는데 이 중간에 낀 놈이 괜히 제동이 걸려. 이 중간에 낀 애 때문에 더 이게 커져서 내가 친해지지 못한 이유는 다 저 새끼 때문이야. 제가 중간에 껴가지고 내가, 내가 누구랑 친해지지 못해! 이러면서 이렇게 변질이 날 때가 있어요. 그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런 부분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. 이게 하여튼 인간관계가 집착이 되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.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면 그러는 것 같은데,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로는 진정성을 갖고 친해져라. 내, 이, 이 사람과 나, 내가 이 사람을 대할 때는 친해지고 싶은 사람으로 여긴다면은 그 사람의 어떠한 행, 말이 들리고 행동이 보이고, 그리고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나의, 내가 어떠한 선이 정해지게 되고, 그 선을 통해서 내가 이 사람에 대한 어떠한 리액션도 자연스럽게 나타난다는 거예요. 근데 친해지고 싶은데 어색하고 불편한 대상이다 그러면 그 계속 나만 보는 거예요. 나만. 주저하고 있는 나, 불편해하고 있는 나, 어색해하고 있는 나. 그런 것만 보이기 때문에 계속 그런 사람들이 그런 경우에 계속 막 어떤 테크닉을 요구해요. 전혀 없어요, 그런 게. 그러니까 이 사람의, 나에게 있어서 이 사람은 어떤 관계인가? 이 사람은 내가 친해지고 싶은 사람. 그럴 때는 어떻게 돼야 될까? 이러면서 스스로를 좀 자꾸 이렇게 스스로를 보지 말고 그 사람에 대한 어떤 행동이나 언어를 어, 자연스럽게 주목할 수 있는 그러한 진정성을 갖는 게 낫고, 그리고 이제 친해지지 않건, 친해지는 과정이 있거나 친해졌다라고 한들 그것을, 그 마음을, 그 질, 그 마음을 집착이 되어서는 안 되고 분노도 되어서는 안 된다. 어떠한 집착이나 분노는 오히려 인간관계를 금방 깨트릴 수 있기 때문에. 그러니 집착은 갖지 말고 어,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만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 괜히 막 나와 그 사람과 나와 관계를 있는데 중간에 제삼자 막 끼고 막 치고 들어오면요, 이게 무슨 이 삼각관계 돼버리거든요.
그러니까 그렇게 정의하지 말고 오히려 이렇게 주목하는 게 어떨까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이 물론 이게 친구 관계에서뿐만 아니라 남녀 관계에서도 중요해요. 부부 관계에서 또 남자친구, 여자친구와의 관계에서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내가 이게 어, 남녀 관계에서 이제 처음 만날 때도 이런 게 있어요. 처음 만났는데 이 사람과 내가 조금 더 시간을 좀 오래 두고 보고 싶다. 좀 이 사람과 내가 좀 사귀고 싶다. 결혼을 전제로 만나든지 간에 아니든지 간에 어, 좀 이제 서로를 좀, 좀 친밀하게 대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, 그런 경우에도 가끔가다 한 번씩 좀, 어, 내 남자친구, 내 여자친구가 이런 걸 좀 불편해하지 않을까? 어, 내 남자친구, 여자친구한테 내가 이렇게 하려는데, 아, 이렇게 하면 이별을 하지 않을까? 아, 이혼당하지 않을까? <laughs> 뭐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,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내가 이 연인과 내 남자친구와 내 여자친구와의 관계의 기준이 친밀한 관계, 친해지고 싶은 관계, 가까워지고 싶은 관계라고 정의하기보다는 오히려 좀 약간 아직 서로 조금 거리를 둬야 되는 관-, 서로 조금, 어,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, 어, 좀 가까이 하기에 너무 먼 당신, 뭐 이런 관계로 정했다 그러면은, 어, 이게 맞나 저게 맞나, 우리 사이 이게 이런 게 맞나 저런 게 맞나, 이렇게 스스로가 정의를 한다면은 이 서-, 남녀가 서로 다가가는 방향이 또 다르고, 다가가고 싶어도 서로 이제 스스로가 브레이크를 걸리기, 걸리기 때문에 되게 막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한 마음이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가끔가다 한 번씩 이제 마음을 잘못 먹는 사람들은 이 사람 내 거 이러면은 이거는 이제 단순간에 이제 집착으로 번져가지고 이제 뭐 하나부터 열까지 막 단속 걸고, 오, 어, 오빠, 오빠한테 전화한 년 그년 누구야? 어? 목소리가 아주 그냥 오빠 나한테 전화할 때보다 더 좋더라? 이러면서 막 할 수도 있는 거고, 남자친구, 야, 너 그 남자 누구야? 그 남자 누 아무 관계 아니라고? 아무 관계 아니라고? 야, 근데 너 왜 그 남자가 그렇게 때까지 너 왜 가만히 있어? 이러면서 막 이제 또 난리 날 때도 있는 거죠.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뭐 여러 가지 문제 터지는 거예요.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이별 문제 나고, 또 이제 일방적으로 뭐 이제 데이트 폭력도 일어나고 뭐 이런 일들도 있고, 이렇게 길거리에서 싸우지, 싸우지 않아도 될 건데 괜히 싸우고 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거는 내가 인간관계를 어떻게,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그거에 대해서 내 진정성이 드러나는 거거든요. 그 진정성이 드러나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이 사람과 나와의 관계가 불편하다 그러면은 내, 그 사람이 보이지 않고 나의 행, 내가 이 사람을 대하는 행동이 뭔가 자기적으로 느껴지, 느, 조금 뭔가 불편하게 하는 거죠. 편하지 않다? 그러한 감정으로 반응이 되는 거고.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너무 소유격으로 관계 간다 그러면은 그거는 너는 되는데 나, 나는 되는데 너는 안 돼, 이런 식으로 또 선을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문제로 부딪히고 아픈 결말을 맺을 수 있다는 거죠. 거, 어쩌면은 내가 너를 관, 너는 내 거야 이렇게 하는 게 그 사람의 진정성이 어떤 분노나 집착으로 드러나는 거죠. 그러니까 내 진정성은 어디에서 드러나냐? 내가 이 관계를 어떻게 정의하느냐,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친해질 수 있고 멈춰질 수 있고 완전히 파투가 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 어떻게 하면 친해질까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느냐, 그걸 먼저 좀 생각하시면 오히려 조금 다가가는 일에 어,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어, 쉬는 날에 잘 놀아보질 못했어요. 이건 경험이 부재인 것 같아요. 이거는. 주말에 어느 친구들이든지 간에 주말에 저를 불러서 놀자라고 말한 친구들이 전혀 없었어요. 이제 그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저 혼자서 뭔가 꼼지락꼼지락 거린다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집안에 있다거나 그러면서 이제 혼자 시간 보낸 게 좀 이제 어 뭔가 패턴이 됐다라고 말하면 좀 속상하긴 한데, 혼자서 시간 보내는 게 이게 이렇게 패턴화가 돼버렸던 거예요.